안녕하세요. 이알에이코리아 권기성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종로에 나와 있습니다. 종각역 인근이고요. 그래서 여기가 관철동이라고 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육십팔억 건물과 이백이억 두 건물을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나왔는데요. 어, 예전에 이제 종로는 어떻게 보면 대로변도 공실이 많이 생기고 그래서 조금 힘들었던 시기가 있는데, 최근에는 임대차도 좀 많이 맞춰졌고, 그 다음에 이제 개발도 좀 많이 이루어지고 주변이, 그리고 어, 좀 문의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지역입니다. 그리고 그래도 실제로 좀 일어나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서 오늘 소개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이 건물이 연예인 송승헌 씨가 작년에 매각을 한 건물입니다. 매매 금액은 이백오십구억 오천만 원이고요. 대지 면적 기준으로 보면 삼억 천사백만 원 정도 됩니다. 위치적으로 보시면 뭐 종로 관철동에 젊음의 거리가 있고, 그 젊음의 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대지 면적 기준으로 일반적으로는 여기가 메인통이라고 하더라도 한 이억 정도의 거래가 되는데, 아무래도 위치가 좋다 보니까 평당 삼억 천사백만 원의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육십팔억짜리 건물도 여기서 보면 보입니다. 요 뒤에 화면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까만색 이자카야가 전체를 사용하고 있는 그 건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서 한번 보시죠. 먼저 제 뒤에 보이는 일본식 선술집이 전체를 사용하고 있는 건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 건물의 대지 면적은 서른아홉 평입니다. 그리고 연면적은 백이십 평 정도 되고 지하는 없이 지상 육 층짜리 건물입니다. 이천 년에 지어졌습니다. 어, 지금 현재는 이자카야가 전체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어, 과거에는 커피숍이 전체를 사용한 적도 있고, 그다음에 호프집이 전체를 사용한 적도 있는 뭐 그런 건물입니다. 이천십오 년에 임차인이 계약을 하고 저 외관도 임차인이 직접 다 수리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때까지 뭐 십 년 이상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어, 저 임차인은 계속해서 사용하고 싶다는 그런 의지를 굉장히 강력하게 얘기하고 있는 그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건물의 매매 가격은 육십팔억입니다. 대지 면적 기준으로 보면 일억 칠천오백만 원 기준인데, 어, 어떻게 보면 이 메인통 거리가 보통 한 이억 정도 선에서 거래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보다는 조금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까 송승헌 씨 건물은 뭐 위치가 굉장히 더 좋긴 하지만 그래도 가격 차이가 좀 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 건물은 뭐 십 년 이상 임차인이 계속 사용을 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계속 사용을 하고 싶다라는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그냥 꾸준히 수입이 발생하는 그런 건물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한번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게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바로 맞은편에 있는 이백이억짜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.
어, 두 번째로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건물은 조금 전에 보셨던 뭐, 어, 이자카야가 전체로 쓰고 있는 바로 그 건물 맞은편입니다. 제 뒤로 보이는 건물이고요. 일 층에 생활맥주가 있고 바로 옆에 파랑해녀집이라는 뭐 이렇게 술집 나란히 두 개 들어가 있는 건물이고, 지하 일 층, 지상 육 층짜리 건물입니다. 대지 면적은 백구 평, 연면적은 육백구십육 평짜리 건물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전면이 도로를 따라 길쭉하기 때문에 뭐 저렇게 두 개의 가게가 들어가고 옆에 출입구가 있다 하더라도 결코 전면이 좁아 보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전면이 긴 아주 잘생긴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지상 삼 층까지는 지금 보시면 다 술집, 고깃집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, 그 위에는 학원입니다. 위쪽에 다 학원이 들어가 있는 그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예전 얘기를 잠깐 드리면, 예전에 이 건물 전체가 사실 청문어학원이라는 그 학원 건물이셨어요. 그 이후에 이제 이렇게 조금 어, 학원이 그만두고 하면서 좀 바뀌었는데 여전히 상층부에는 학원이 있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이, 이 지역은 굉장히 임대가 잘 되는 지역입니다. 어, 어떻게 보면 예전에 뭐 종로가 뭐 공실이 많다라고 할 때 대로변이 많이 나왔는데, 이 건물은 그때도 공실 없이 꾸준히 이제 임차를 해왔던 지역이고요. 어, 이 건물은 거의 공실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, 임차인들이 잘 나가지 않는 건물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혹시 나간다 하더라도 후속 임차인을 찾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은 뭐 그런 건물입니다. 이 건물의 매매 가격은 이백이억입니다. 대지면적 기준으로 보시면 일억 팔천오백만 원 수준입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뭐 이자카야보다는 한 천만 원이 비싸고 송성헌 씨 건물보다는 조금 많이 저렴한 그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실제로 이 건물은 수익률이 상당히 좋습니다. 뭐 사 퍼센트까지는 아니겠지만 삼 퍼센트 후반대, 거의 사 퍼센트에 육박하는 그런 수익률이 나오는 건물이기 때문에, 어, 안정적으로 뭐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제가 종로에서 육십팔억짜리 이자카야가 전체를 사용하고 있는 건물과 그 다음에 제 뒤에 보이는 이백이억짜리 수익률이 아주 좋은 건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잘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이알에이 코리아 권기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